안녕하십니까. 충남 천안에 위치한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오늘도 요즘 영상이 좀 이상하죠. 매물 소개 영상이 아니라 판매된 제품이에요. 판매된 제품. 제가 이렇게 판매된 제품도 간략하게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올려드리는 이유가 이 가격에 대한 정보를 전혀 이렇게 감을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 제가 바빠서 <laughs> 정말 이 오토바이, 새 오토바이들 들어와도 상자도 못 열어놓고 있습니다. 예. 이, 이것도 소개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어, 이 고객분께서 오셔갖고, 예, 이거 주세요 해서 판매된 제품입니다. 판매된 물건이고요. 예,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어, 브랜드 정보라든지 배기량, 어, 그 다음에 형식 이런 것들 이렇게 저기 정보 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도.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모델은 이천십팔 년식 킴코사, 예, 제조국은 대만이죠. 예, 킴코사의 유엑스브이 사오공이라는 유티비예요. 예, 유티비. 저희 뭐 일명 바퀴 네 개짜리 이렇게 시골에서 사용하시고 산에 갈 수 있는 오토바이들 보고 일명 사발이라고도 하고, 어, 이제 그러는데, 이 일명 사발이 중에서 에이티비라고도 하고 유티비라고도 하고 막 헷갈리세요. 에이티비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기 저렇게 오토바이형 핸들, 핸들이 오토바이랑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유티비는 지금 이제 보시는 차량 같이, 예, 상-, 모델 같이 차량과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자동차형 핸들, 원형 동그란 핸들을 유티비라고 합니다. 예, 유티비라고 합니다. 본 판매된 모델은 이천십팔 년식 킴코 유엑스브이 사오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사백오십 씨씨고요. 사륜구동이 되는 모델입니다. 평상시에는 이륜구동, 그 다음에 앞에 스위치 하나만 누르면은 앞바퀴까지 동력이 전달되는 사륜구동 타입이고요. 유티비 방식의 이렇게 자동차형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는 삼 인용입니다. 삼 인용. 운전자, 동승자, 그 다음에 간이로 가운데까지. 저희들 뭐 일 톤 화물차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유티비들은 거의 적, 적재함이 있습니다. 적재함은 덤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적재함 문도 당연히 이렇게 열리고요. 어, 처음부터 이건 돼 있지 않습니다. 예. 앞뒤는 전 차주분께서 어, 취향에 맞게 제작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지붕은, 지붕도 카탈로그상에는 안 돼 있는데, 어, 어, 수입원에서 물건 주문할 때 저 지붕 가리개는 씌워져서 출시됩니다. 어, 출고됩니다. 그리고 깜빡이, 크락션, 백미러 다 이렇게 기본 사양이고요. 장착되어 있는 사, 사양이고요. 중고차이기 때문에 앞 타이어, 뒤 타이어, 예, 이렇게 패턴이 틀립니다. 요게 이제 순정 타이어고요. 보통 에이티비, 유티비들 앞 타이어가 더 빨리 닳아요. 이렇게 조향도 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앞 타이어는 교체된 상태고요. 패턴은 틀리지만 이 외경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신차가, 예를 들면 이 킴코 유엑스브이 사오공이 지금 신차가는 천육백만 원입니다. 저희는 이 차량을 얼마에 판매했냐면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사천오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을 저희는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배송 가기 직전에 그래도 여러분께 이런 가격 정보라든지 이런 거, 그 다음에 차량이 어디 회사 차량인지, 어떤 구동 방식인지, 에이티비인지 유티비인지 이런 정보 드리고자 제가 간단하게 영상 찍었습니다. 예. 사백오십 씨씨고요. 유티비 타입이고 적재함은 덤프가 되고, 예. 뒤 적재함도 열리고, 깜빡이, 크락션, 백미러 다 기본 장착 사양이고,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합니다. 휘발유를 사용하고요. 신차가 이십사 년도에 신차가는 천육백만 원입니다. 저희는 십팔 년도 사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십팔 년도 킴코 유엑스브이 사오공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되어서 지금 이제 출고, 어, 직전입니다. 예. 이렇게 중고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 예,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